자, 다음 함수 fx에 대하여 다음 관계식을 만족하고, 일단 처음 보는 관계식인 것 같아, 그지? 얘가 만약에 0이다 라고 하면 이거 기함수를 나타내는 식인데 왜인지 모르겠으나 fx랑 f-x를 더하면 2차 함수래. 다음을 만족시키고 x축과 만나는 점에 양의 x좌표를 알파라고 하자. 그럼 결국 이 함수가 이거잖아. 얘가 x축과의 교점을 찾으려면 0이 되는 점 찾아야 되죠. 맞죠? 이게 x축과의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이고, 정리하면 x는 두 개 나오지? 플러스 마이너스 자, 2분의 루트 k가 나올 겁니다. 자, 그 x좌표를 알파다라고 했어요. 아, 양의 x좌표를 알파라고 했네. 그럼 알파는 얼마일까? 이 중에 양수니까 2분의 플러스 루트 k가 되겠지. 자, 이게 알파입니다. 마지막에 마이너스 알파부터 알파까지 fx dx를 k를 이용하여 나타내고 과정을 서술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. 지금 이 관계식은 여기서 fx를 구해야 되는 거지, 지금. 마이너스 알파부터 알파까지 fx dx를 구해달래. 맞죠? 근데 관계식은 이렇게 주어졌어. 근데 fx랑 f-x는 무슨 관계에 있는 애들이지? Y축 기준으로 좌우 대칭인 애들이죠. Y축 기준으로 좌우 대칭으로 있는 애들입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참고하셔야 될 게 있어. 이걸 식으로 증명하는 건 어디서 배우냐면 미적분에서 배울 거야. 식을 이용한 증명은 미적분. 그러니까 여기서 문과 학생들은 절대 볼 일이 없다는 얘기입니다. 문과는 아니고 <laughs> 미적분을 선택하지 않는 분은. 자, 저는 수투에서는 이 무원고처럼 출제가 가능하니까 그림으로 보여드릴게. 그림으로. 만약에 y는 fx가 이렇게 그려진다. 이게 y는 fx라고 해봐. 그리고 0부터 알파까지 정적분한다 라고 하면 이 도형의 넓이가 나오겠지. x축 이쪽에 있으니까 넓이라고 부를 수 있죠. 맞아. 이 넓이를 나타내는 식이 integral 0부터 알파까지 fx dx가 될 거예요. 여기까지 문제 없어. 근데 y는 f-x면, f-x면 이거 y축 대칭 이동했으니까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어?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y는 f-x가 되겠지. 근데 만약에 이 넓이랑 같은 넓이가 나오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정적분하면 될까? 뭐 그림 맞추기입니다. 마이너스 알파부터 0까지 정적분을 하면 정확히 얘랑 얘랑 같은 넓이가 나오지 않을까? 이해돼요?
이게 이 문제를 풀어내는 핵심이 되는 개념입니다. 대칭 이동을 했을 때 같은 정적분 값이 나오려면 적분 구간을 조정해야 된다는 거. 근데 식으로 증명하는 건 미적분 시간에 배우는 거고 여러분들은 식으로 증명이 아니라 그래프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고, 자, 그럼 이 문제는 어떤 약간 푸는 요령이 있어야 돼. 문제를 여러 번 푸신 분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먼저 했을 거야. 적분 구간을 쪼개셔야 돼. 마이너스 알파부터 0까지 fx dx, 0부터 알파까지 fx dx. 맞죠? 이제 내가 얘를 조정을 할 거거든. 조정을 하는 거 잘 봐. 이겁니다, 이거. 요놈. 자, integral 안의 함수를 제가 f-x라고 써볼게. F-x라고 썼으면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를 y축 대칭 이동했다는 얘기지. 맞아? 그죠? 그럼 원래, 아이고, 아, 네. 원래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알파부터 0이었거든? 자, 이 그림에서 보면 이게 fx잖아. 이게 fx. Fx를 마이너스 알파부터 0까지 정적분을 했대. 근데 같은 정적분 값이 나오려면 대칭 이동한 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정적분해야 되겠어? 0부터 알파까지 정적분하면 되겠죠. 이 그림 이해되죠? 완벽히 이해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적분 구간이 이렇게 바뀐다라는 얘기죠. 뒤에는 똑같잖아. 자, 그럼 이제 integral의 윗끝 아래끝이 같으니까 한 방에 쓸 수 있지. 0부터 알파까지 f-x 플러스 fx dx. 근데 이게 뭐래요 지금? 문제에 4x 제곱 마이너스 k다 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죠? 그럼 정적분 하시면 3분의 4 x세제곱 마이너스 kx. 자, 이게 넓이죠. 이 넓이를 k로만 표현하시면 돼. K로만. 자, 윗끝 알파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거든. 3분의 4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k 알파입니다. 근데 맨 처음에 알파를 제가 얼마나 구했죠? 2분의 루트 k라고 구했지. 맨 처음에. 맞죠? 2분의 루트 k입니다. 그럼 알파에다가 2분의 루트 k만 집어넣으시면 그대로 답이 될 것 같아. 자, 알파에다 2분의 루트 k 집어넣으면 2분의 루트 k 세제곱하면 8분의 k 루트 k가 되겠고요. 마이너스 2분의 k 루트 k가 되겠네. 자, 약분하시면 6분의 k 루트 k 마이너스 2분의 k 루트 k입니다.
자, 암산 좀 해주시면 마이너스 3분의 1 k 루트 k 나오겠지. 되죠? 자, 이 문제도 꼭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돼. 적분 구간을 바꾸는 게 그 식에 관한 증명은 미적분에 배우지만 이런 대칭이동에서 fx랑 f-x, y축 대칭이동하면 적분 구간이 어떻게 바뀌는지 생각을 한번 해달라는 얘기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